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도미노 로또 2.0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회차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려웠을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분명히 맞췄는데 구간 구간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힘들어 하시지 않을까 해서 우리가 좀 범위를 정해놓고 분석을 하면 조금 더 그래도 수월하니까 그래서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기본 우리가 두 자리, 그러니까 두 개씩 묶어서 A, B, C, D, E, F를 했는데 애초에 자리별로 우리가 숫자 예상 후보군들을 정해 놓으면 조금 더 그래도 우리가 분석하는데 수월할 것 같아서 이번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전체 내용을 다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는 없고 EF를 기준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맞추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여기 개별로 만들어 놨습니다. EF 이것도 각각 숫자들을 1부터 6으로 해서 이렇게 변환해서 만든 거예요. 정렬, 재정렬. 근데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 그럼 예를 들어서 범위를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 회차 재정렬도 뭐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앞에 여기 네 자리 중에 요 세 개, 세 개까지만, 난 좀 어렵다 그러면 두 개까지만이라도 하면 범위가 그래도 정해집니다. 그냥 여기 2죠? 2, 1, 2 나올 타임. 그럼 2, 1, 2죠? 2, 1, 2. 그러면 찾아봅시다. 2, 1, 2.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해당되는 거네요. 그러면 25부터 25, 26, 27, 28을 넣는 거죠. 25, 26, 27. 여기 EF에다가 여기 2죠. 방금 본 게 25, 26, 27, 28 맞나요? 이렇게 정해놓고 28번까지 정해놓고, 자, 이게 맞다는 가정하에 번호가 들어가면 그래도 조금 수월할 거예요. 여기도 보죠. 여기는 자, 2, 1 맞죠? 요 그림대로 이렇게 쭉쭉 올라가죠. 2, 1. 그 다음 여기는 2일까요? 2는 아닌 것 같고 요 데칼코마니 모양 그대로 갈 것 같아요. 패턴 모양 그대로. 그러면 4. 자, 2, 1, 4. 요 뒤에는 어려우니까 일단 패스. 2, 1, 4. 자, 2, 1, 4 이렇게 된다고 하면 33부터 36 볼게요. 33, 33, 34, 35, 36.
33, 34, 35, 36. 자, 요거밖에 없어요. 자, 이 안에 만약에 그게 패턴이 웬만하면 맞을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두 수씩 해서 이번 회차 1134회차에 요 두 세트씩 나올 거예요. 나머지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요 경우의 수가 16개예요. 여기에서 이제 요 부분을 부분적으로 맞추시면 한 조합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확실히 가벼워지고 고르기가 쉬워졌어요. 먼저 번에는 이걸 완벽하게 맞춘다는 게 힘들었기 때문에 차라리 저 표 안에서 여기서 가장 이상적으로 어울리는 것들을 선택하면 되겠죠. 자, 나머지 자, C, D, A, B 요것도 각각 여기서 이제 부분적으로 네 자리 중에 적어도 세 자리만 맞춰라. 그러면은 예상 후보군들이 다섯 수, 여섯 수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씩 묶어서 거기 한두 수씩만 맞추면, 예를 들어서 여기 경계 나눠지는 부분들을 한번 볼까요? 나눠지는 부분 여기 3, 4, 그죠? 3 아니면 4, 여기는 4, 5, 3, 그러니까 3, 5, 4가 되겠고, 그죠? 지금 여기는 4, 5, 6, 여기는 4, 5, 6, 전부 다 이제 나눠져 있으니까 위치별로 어느 숫자들이 어울리는지 딱 들어가면 많이 뽑아야 뭐 두세 수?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일단 전체 큰 그림을 보는 거죠. 이제 연결되는 부분들이 만약에 그 앞에 있는 D 값에 예를 들어서 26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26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26 같은 수 이상의 큰 수여야 되니까 27, 28 요 번호만 가져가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적어도 요 앞에 세 자리 맞추고 각각 EF 세 자리 맞추고 그럼 예상 후보군들이 나와요. 보통 평균 4수네요. 많이 나와야가 아니라 그냥 기본 픽스 4수네요. 4수, 4수. 그래서 4, 4, 16 해서 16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16세트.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부분들만 맞추시면 충분히 쉽게 해결될 거예요. 확실히 쉬워졌죠? 자, 요거 올려드릴 테니까 잘 활용해 보시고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